눈물의 장점. 좋은 눈물을 흘리면 기분이 한결 좋아진다. 과학자들도 이미 오래전에 이것을 입증하였다. 눈물은 슬픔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이러한 생리학적 주장으로 굳이 따지지 않더라도 살다 보면 눈물이 필요할 때가 있다. 운다는 것은 슬픈 감정이 진행되는 과정이다. 울고 나면 슬픔이 사라진다. 눈물이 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자. 그저 눈물이 흐르도록 두면 된다. 목적을 달성하는 길. 우리네 인생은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를 이쪽 저쪽으로 마구 흔들어댄다. 마치 방향키를 잃어버린 배처럼. 그러면 우리는 운이 없어서 되는 일이 없다고 불평한다. 출발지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 도달했을 때의 실망감을 상상할 수 있겠는가? 우정이라는 선물. 친구들은 우정뿐 아니라 그것과 어울리는 모든 것을 준다. 웃음, 지지, 충성, 신뢰, 연민, 새로운 관심사 등. 우리가 우정을 선사하면 그 답례로 우정을 받게 된다. 우정은 자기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다. 너무 바빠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가능성을 차단하고 있지는 않은가? 친구들에게 마음을 닫고 있는 것은 아닌가? 친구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점검해 보길 바란다. 나이에 맞게 시야를 넓히자. 마음이 젊다고 해서 정신 연령까지 낮아서는 안 된다. 나이에 맞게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넓히거나 심화시키지 않는다면 삶이 우리에게 준 가장 값진 재산을 낭비하는 셈이다. 눈덩이처럼 커지는 거짓말. 처음에는 사소한 거짓말에서 시작된다. 미안해서 어떡하지? 오늘 파티에 못 갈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뭐 그리 큰일이 있는 건 아니잖아. 목이 따끔거리고 열이 조금 날 뿐이야. 이렇게 둘러댄 다음 혼자서 쉬는 것을 더 중시할 때가 당신은 얼마나 많은가. 그냥 거절하면 상대방의 기분이 상할까봐 약간의 거짓말을 섞는 것이다. 그러나 사소한 거짓말로 인해 일이 점점 커진다. 친구들이 보양하라고 닭죽을 보내고 여기저기서 안부 전화가 걸려오고 다음날에 병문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다. 차라리 파티에 참석하거나 솔직히 집에서 쉬고 싶다고 말하는 편이 더 낫지 않았을까? 아름다움의 발견. 아름답고 추한 것은 다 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 달라진다. 흠집이 나있고 볼품없는 물건들을 그냥 내버릴 수도 있지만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물건의 아름다운 면과 좋은 점을 발견할 수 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어. 실제로 모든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사람들 대부분은 성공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다. 그들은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며 열심히 공부하거나 저축하거나 예의주시하다가 드디어 때가 오면 꽉 잡았던 것이다. 함부로 비난하지 말자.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 왈가왈부하기를 좋아한다. 그들보다 더 나은 형편이라고 할 수 없을 때도 말이다. 먹는 것을 보면 자신을 대하는 태도를 알 수 있어. 아침 식사는 거르고 점심 식사는 패스트푸드로 대충 먹는 사람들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싱크대 앞에 서서 팝콘과 탄산음료로 저녁 식사를 때우는 사람들은? 젊은 시절부터 좋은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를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다. 특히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말이다. 자신을 천대하지 말라. 음식은 영양소를 공급해 줄 뿐 아니라 우리 삶을 즐겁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이다. 식습관을 바꾸면 자신에 대한 태도 또한 변화될 것이다. 자기 자신을 잊지 말라. 다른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려는 욕구는 강력하다. 심지어 자기 본연의 모습을 감추고서라도 남을 기쁘게 해주고 싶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 아무도 만족시킬 수 없다. 다른 사람들의 사랑이나 관심을 얻기 위해 결코 자신을 버려서는 안 된다.